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보복 공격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과 관련해 이란 인터내셔널 이란 매체는 아주 그럴듯한 단독 보도를 내놨습니다. 말은 단독 보도지만 제 관점에서는 죄다 소설입니다. 이란 대통령 페제슈키안이 최고 종교 지도자 하메네이에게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피해달라고 간청했다는 내용입니다. 첨언하자면 이란 인터내셔널은 영국에 기반을 둔 반체제 매체입니다. 기본적으로 반체제 매체는 믿을 게 못됩니다. 앵글로 색슨의 상투적인 선전도구입니다. 반체제 인사나 매체를 꼬드겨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뉴스도 가공해냅니다. 이 매체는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이란의 신임 대통령인 마수드 페제슈키안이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에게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말 것을 간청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자신의 대통령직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이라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이란은 칠월 삼십일일 테헤란에서 하마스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가 암살된 사건에 대한 복수로 이스라엘에 대한 직접 미사일 공격을 가하겠다고 위협해왔는데 이는 친구와 적들의 자제 촉구를 무릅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복수에 대한 열망은 테헤란의 모든 고위 관리들이 공유하는 것은 아닌 듯하며 잠재적인 반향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는 목소리도 있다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그리고 페제슈키안은 최근 하메네이와의 회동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직접 공격을 막음으로써 긴장이 원치 않는 전쟁으로 확대되는 것을 피할 것을 촉구했다고 소식통이 이란 인터내셔널에 전했다고 합니다. 페제슈키안은 이스라엘이 이란의 국가 인프라와 에너지 자원을 상대로 가혹한 보복 공격을 가하면 이란 경제가 마비되고 궁극적으로 이란이 붕괴될 수 있다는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심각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메네이는 회동 내내 확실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며 페제슈키안의 우려를 지지하거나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소식통에 따르면 페제슈키안은 국가를 전쟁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고위 군 지휘관들의 언사와 행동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또 이스라엘에 대한 강력한 군사적 대응을 요구하는 이슬람 혁명수비대 내부의 파벌로부터 끊임없는 압박에 직면해 있다고 합니다. 페제슈키안은 군사 행동에 대한 그의 반대가 강경파가 주장하듯 안보와 군사 문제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 부족 때문이 아니라 국가적 이익에 기인한다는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전쟁을 시작하면 경제 회복과 이슬람 공화국과 국민 간의 이미 깊은 분열을 메우는 것이 불가능해져 이란의 국제적 위상이 심각하게 손상될 것임을 강조했다고 이란 인터내셔널은 보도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 호세인 살라미는 이스라엘이 이란의 심각한 반응을 받으면 교훈을 얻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란 당국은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이 중동에서 전면전을 촉발할지에 대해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다고 아랍 국가들에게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페제슈키안의 한 보좌관은 영국 텔레그래프에 이스마일 하니예가 이란에서 살해된 보안 허점은 이란 혁명수비대가 신임 대통령의 평판을 해치려는 의도적인 시도였을 수 있다는 의견을 말했다고 합니다. 페제슈키안의 보좌관은 대통령의 취임 첫날 이런 일이 우연히 발생할 수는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니예의 암살은 신임 대통령의 국제적 평판에 상처를 내기 위한 이란 혁명수비대의 국제적 노력의 결과라는 건데 사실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어느 나라나 정파 간 알력은 있을 수 있겠지만 너무 막 나가는 억측입니다. 이란 대통령의 보좌관이 이런 내용을 적국이나 다름없는 영국의 태블로이드 텔레그래프에 대고 미주알 고주알 떠들었다는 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